아주 평화로운 금요일 밤 섀기의 집. 세계관 최강자이자 최강 노안인 17살 섀기는 프나펑이 질려서 새로운 게임을 찾고 있는데, 세계관 최강자인 이 몸이 희생게임을 한다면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하군. 그렇게 섀기는 희생게임으로 떠나게 되는데, 뭐야, 여기가 희생게임이야? 이거 희생게임에 맞게 모습을 바꿔야겠군. 섀기는 희생게임에 맞춰 모습을 바꾸는데, 안녕하세요. 세계관 최강자 거북도사, 아니 섀기입니다. 오늘은 섀기로 한번 눈물나는 희생게임에서 쓰레기킹이 돼볼 건데요. 원래라면 섀기는 굉장히 키가 크고 팔등신이지만 이번 희생게임에서 섀기는 변신에 실패해서 2등신 섀기가 됐습니다. 시작하자마자 희생을 해주는 우리 착한 친구. 친구의 희생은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나저나 뒤에 있는 유니콘이 굉장히 귀엽네요. <laughs> 귀여워. 잠깐 친구의 유니콘을 구경하고 열쇠를 가지러 가려고 하는데 어떤 용감한 친구가 좀비 사이를 뚫고 열쇠를 가져오는데, 뭐야, 이걸 성공한다고? 여태까지 희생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이런 적은 처음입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이 있죠. 친구에게 고수라고 띄워주기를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불필요한 희생 없이 게임이 진행되는가 싶었지만 순간 베이컨 친구가 생각이 나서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열쇠방을 갔더니 베이컨 친구가 좀비한테 물려서 맛있는 베이컨이 됐습니다. 뭐야, 멍청한 베이컨. 열쇠를 가지고 온 친구도 베이컨 친구의 바보 같은 죽음을 보러 왔네요. 문지기 앞에서 다들 누가 희생을 할지 못 정하고 있는 것 같아서 채팅을 치고 있었는데 글쎄 빨간머리 친구가 희생을 해줬습니다. 그런데 이 모자를 쓴 친구가 희생을 하는데 춤을 추고 있다니 아주 쓰레기킹의 자질이 충분한 친구 같은데요. 그렇게 자물쇠가 열리고 용암을 건너가기 시작했습니다. 용암 라운드를 진행할 때 한 가지 팁이 있다면 누구보다 빠르게 건너오는 것. 용암을 제일 늦게 건너오는 사람은 어그로가 끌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안돼!
타겟이 된 풍선을 달고 다니는 파랑머리 친구에게 꼴찌가 레버를 당기자고 계속해서 말을 해줬는데요. 이 친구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전략을 이용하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을 해도 듣지 않는 파랑풍선. 한참을 벽을 보고 서 있는 게 저의 어릴 적 혼나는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저를 포함한 모두가 이 친구를 지켜보고 있는데요.
어우, 답답해서 안 되겠네. 그냥 내가 희생한다. 잘 있어라.
열쇠를 가져왔던 용감한 친구가 결국 독이 묻은 레버 쪽으로 다가가더니 레버를 당기고 맙니다. 열쇠를 가져오던 이 용감한 친구의 모습은 아마도 잊지 못할 것 같네요. 친구야, 너의 희생 잊지 않을게. 방금 전 춤을 추던 친구도 이 친구의 희생은 슬픈가 봅니다. 그렇게 찾아온 투표 라운드. 첫 번째 발언은 섀기인 제가 하게 됐는데요. 용암 라운드에서 타겟이 된 파란 풍선으로 몰아가야겠어. 그렇게 이유답지 않은 이유를 만들어내면서 파란 풍선 친구가 희생을 안 해서 다른 사람이 희생했다고 불쌍하게 말을 했습니다. 두 번째 발언은 빨간 비니 친구. 이 친구가 과연 제 말에 동의를 해줄까요?
응.
나이스. 다행히도 빨간 비니 친구가 동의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열쇠를 가져온 친구의 희생에 슬퍼하던 친구도 파랑머리를 찍자고 배신하지 말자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케이, 우리 끝까지 가요 라고 말을 했지만 뭔가 이 친구 칼을 줍는다면 바로 배신을 하겠죠? 그렇게 마지막 발언을 하게 된 파란풍선 친구. 여기서 판을 뒤집을 수 있는 말을 할 줄 알았는데 아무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저와 친구들 모두 파란풍선을 투표하고 풍선 친구의 마지막을 구경하기 위해 창밖을 보고 있었는데요. 풍선이 있으니까 창 밖에서도 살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친구를 보내주고 문 앞에서 문이 열리길 기다리는 친구들. 불과 몇 분 전만 해도 저희는 동료 사이였지만 지금은 빨리 칼을 주워서 친구들을 희생시켜야 됩니다.
오케이.
칼을 줍는데 성공하자 친구들이 모두 도망을 가는데요. 친구들아, 어디가? 우리 팀이었잖아. 어차피 친구가 두 명이나 남아서 한 명은 대화로 희생시켜야 되는데 친구들이 계속해서 도망가기 바쁩니다. 일단 친구들을 제 앞으로 불러 모아야 되기 때문에 죽이지 않는다고 거짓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저를 믿고 따라오는가 싶었지만 따라오지 않는 친구. 이번에는 사다리로 저를 따돌리려 하는 친구에게 안 죽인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렇게 두 친구 모두에게 말을 했으니 이제 저를 따라오겠죠? 다행히도 검은 모자 친구는 저를 잘 따라와 주네요. 너 혹시 내 이름 알아? 친구에게 질문을 해봤는데
네, 잘못 들었습니다.
과연 저를 맞출 수 있을까요?
외국인 스킨이니까.
섀기가 외국인이 맞긴 하죠.
찰리?
찰리는 누구야? 칠리 소스는 아는데.
밥?
밥? 밥 먹고 싶다고? 이 친구 보니깐 섀기를 모르는 친구 같은데요.
제임스?
쉐기 쉐기 임마 쉐기라고 멍충아.
너 프나펌 안 해?
안 해요.
푸나펌을 안 한다는 친구. 그럼 일단 이 친구는 패스하고 빨간 비니 친구를 불러봤는데 빨간 비니 친구 잽싸게 도망을 갑니다. 그래서 말이 잘 통했던 검은 모자 친구에게 친구를 불러오라고 말을 했습니다.
아, 몰라.
왜 그래? 왜 그러는 거야, 친구야?
단계 말 거임.
다른 게임을 한다면서 용암에 빠져버리고 맙니다.
이제 친구 한 명이 희생을 했으니 칼로 나머지 한 명을 희생시키면 되는데요. 저를 피해서 계속 도망가던 빨간 비니 친구를 잽싸게 없애주고 이제 이 희생게임에는 세계관 최강자인 섀기만이 남게 됐습니다. 역시 희생게임을 하면서 저 의자에 앉으러 가는 길은 항상 좋으면서 씁쓸하네요. 이제 쓰레기킹이 됐으니 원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겠지? 그렇게 섀기는 결국 눈물나는 희생게임에서 쓰레기킹이 되는데 성공하는데, 희생게임을 마치고 원래대로 돌아온 섀기, 생각보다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바람에 굉장히 아파하는데, 너무 아파. 다행히도 어디 부러진 데는 없는 것 같군. 어? 뭐야? 드디어 내 몸으로 돌아왔잖아. 희생게임에서는 지긋지긋한 2등신 캐릭터였는데 드디어 원래 내 몸 잘생긴 8등신 캐릭터로 돌아왔어. 희생게임에서 쓰레기킹이 된 섀기는 이렇게 원래 모습으로 돌아와서 행복해하고 있다. 그럼 지금까지 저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꾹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